회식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.
와.
어, 색다른데?
자, 계속 해주시죠.
더, 더 하실 말씀 없나요?
아니, 더 해요. 왜?
방탄 회식.
자, 오늘 기분이 어떠세요, 정국 씨?
갑자기?
귀여워.
아이디어, 아이디어 있습니까?
내보시죠. 그냥 저는 간단하게 그냥 짠 하는 게 어떤가.
네.
간단하게 짠.
뭔가 큰 의미를 담기보다는 좀 짠한 건가요?
아, 좀 짠한데.
저도 그냥 지민이 말대로 조금 간단하게 으 이거 이런 거 하는 거.
아, 좀 짠하구만. 아, 좀 간단하게. 으, 좋죠.
뉘앙스, 뉘앙스로 승부 보겠다.
이거 이거 아 아군이 없었어.
힘이 약했어.
어.
제가, 제가 하나 뽑으려고 그랬는데 못 뽑았어요.
지민이가 착하지. 그거 뽑았으면 누구 줄라 그랬어?
네?
또 또 내 생각하면서.
한이 코스프레 하고 있어, 왜?
아, 그래요?
어, 뭐야, 너?
네, 야, 일로 와봐, 일로 와봐.
뭐야?
뭐가 묻은 거야?
오, 좋네.
이 자리를 위해서 제가 옷을 하나 샀습니다.
와.
오.
자, 뭐야?
뭐야?
뭐야, 뭐야. 준비했어?
이 자리를 위해서 준비해놓고 안 입고 있었어요?
네.
제일 귀엽다.
어, 태형 잠깐만요.
지민이.
아니, 저는 안 입던 가디건을
와.
와우.
좀 오랜만에
아.
오늘 지민 씨의 착장이 약간 많이 멋있는 것 같아요.
민망하네요. 네.
저 지민 씨 십 점 드립니다.
포장이 되긴 하는 것 같아요. 아우, 감사합니다.
저는
아우, 고마워요. 보채는 건 아니에요.
아, 아, 전 잘하고 있잖아요.
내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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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왜냐면 내가 지민이 스타일을 좀 마, 많이 써놨거든.
그러니까 사실은 파악은 형이 더 잘하긴 하잖아요.
알면서 멤버들이 몇 년을 알고 지냈는데.
지민아, 내가, 내가 줄게.
와, 태형이 곡 쓴 거, 태형이 곡 쓴 거 좋더라.
뭐라는 거야, 이 친구들. 아, 곡을 썼어요?
어, 요즘 잘 써.
제가 태형이랑 저희 회사 이제 프로듀서 그 형님 하나랑 이제 그 형님 빅스 하나에 이제 태형이가 작곡한 거를 이제 들려줬는데
곡을 썼다고요?
잘 쓰더라, 야.
저 되게 듣고 어?
아니, 뭐 태형이 멜로디 잘 쓰는 거 예, 예전에 잡아줄 때부터 시작인 거 아니에요?
예.
연연하게 되는 거 같아요.
그럼 우리가 점수를 매겨주죠.
네.
너 백 점이야.